Hi everyone! 하니티처예요. 자, 이번에는 네 글자 단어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세 글자 단어 읽기를 통해서 각각의 알파벳이 가진 소리들을 기억해내고 또 그것을 조합해서 읽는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각각의 알파벳 보면서 소리가 뭐였지 하고 떠올려보고 그리고 그 소리와 소리를 한번 합쳐서 말해보는 그런 연습이 될 거예요. 자, 오늘 공부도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우리 세 글자 단어 읽기 편에서 익숙한 어떤 형식이에요. 자, 각각의 글자의 소리를 한번 떠올려 보고 기억이 안 나면 각각의 소리가 나왔던 표 있죠? 그거를 참고해 보셔도 좋습니다. 우리 아직은 각각의 글자 보면서 소리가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자꾸자꾸 찾아보시면서 아, 이거였지 하는 그 연습을 또 하시는 겁니다. 자, 읽어볼까요? 맨 윗줄에 M 있네요. M은 무슨 소리였죠? M, 미음으로 표시를 하는 M 소리였습니다. 자, 두 번째 줄 M은 M, A는 무슨 소리였나요? 아 하고 입을 아 한 상태에서 에라고 발음했기 때문에 우리 소리낸 에를 적었어요. 그러면 M, 아 합치면 마가 됩니다. 자, 세 번째 줄 볼게요. M은 M, A는 아, 그 다음에 S가 나왔네요. 그쵸? S는 무슨 소리? S 하고 바람 소리 쌍시옷으로 적어줄게요. 그럼 여기까지 읽으면 어떻게 돼요? mass가 되죠. M, 아 합쳐서 마, 그리고 s 바람 소리까지. 자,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줄 단어 완성해서 읽어보겠습니다. M은 M, A는 에, 합치면 마, S는 S. 마지막 K는 어떤 소리? 크 하고 목에서 내주는 바람 소리였는데 우리 키읔으로 적었어요. 그래서 이어서 읽으면 mask 이렇게 되겠네요. 한글로는 매스크라고 적지만 우리 핵심은 영어에는 으 발음이 없기 때문에 스, 크 하지 않고요. 스, 크 하고 바람 소리만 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 쭉 이어서 보면 mask 이렇게 스크를 조금 바람 소리만 내기 때문에 좀 작고 약하게 앞에 마 하고 A가 있는 부분을 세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mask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얼굴에 쓰는 마스크 혹은 우리 코로나 때 많이 쓴 그 마스크, mask라고 합니다. 따라 말해볼게요. mask. 한 번 더 mask.
마스크는 영어로 mask 였네요. 다음 단어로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이번에도 네 줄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B는 B 발음이니까 우리 뭐 적어주죠? 비읍 적어줄게요. 자, 두 번째 줄 BE 나왔네요. B는 B, E는 에 발음, 그죠? 에였어요. E는 E 아니고 에가 1번 발음이었습니다. 그래서 B, E 합치면 어떻게 되죠? 베로 읽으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줄 B, E, L 나왔어요. 자, B는 B, E는 에. L은 우리 뭐 적어주면 될까요? 리을 적어줄게요. 르. 그런데 자, 여기서 하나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우리 이렇게 L이 모음 다음에 나왔어요. 그러면 이 L을 받침처럼 읽어줍니다. 어떻게 적어주면 되냐면 베르 아니고 벨하고 리을을 받침처럼 적어주면 돼요. 여기까지 되시나요? 자, 마지막 줄 BELT까지 볼게요. BEL은 B, L 적고 우리 이 BEL만 하면 bell이었어요. T는 어떤 발음? T. 그죠? 바람 소리였죠? 그래서 이 단어 벨트라고 적겠지만 belt 이렇게 읽어줍니다. 우리 마지막 t는 으 해서 t 하지 않고 t 하고 바람 소리만 내줄게요. 우리 허리에 매는 벨트라는 의미입니다. 따라 말해볼게요. belt. 한 번 더. 우리 e가 있는 배 부분을 세게, 마지막 t는 조금 작게 바람 소리만 내줍니다. 한 번 더. belt. 좋습니다. 우리 L을 또 받침으로 읽는 거 너무 계산하려고 하시거나 이 규칙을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사실 영어는 받침 개념이 없어요. 근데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바꾸다 보니까 받침처럼 적어준다 이렇게 된 것뿐이에요. 그래서 그냥 허리 벨트는 belt 소리로 외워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철자는 belt 요렇게. 굳이 얘를 받침으로 적으려면 뭐 모음에 다음에 나왔으니까 요렇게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 단어와 소리와 뜻 세 가지를 그냥 통통통으로 외워주실게요. belt, 벨트, belt. 혹은 아직은 belt를 못 외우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belt 이렇게 한다. 소리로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다음 단어로 한 번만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L 맨 앞에 나왔네요. 그냥 L 하고 리을 적어줄게요. 자, 두 번째 줄 L, I. L은 L, I는 뭐죠? E. 그죠? E. 그래서 L, I, L, E니까 묶어서 리 해주겠죠? 세 번째 줄 S가 이번에 붙었네요. 자, L은 L, I는 E 적어주고 S는 S 하고 바람 소리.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lease입니다. lease. 마지막 S는 S 하지 않고 바람 소리만 S 내줄게요.
자, 마지막 T까지 붙었네요. L은 L, I는 E, S는 S, T는 T 해서 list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st는 스트하고 으 발음 넣지 않고 바람 소리만 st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항상 영어는 우리 모음이 있는 부분을 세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list 이렇게 따라 말해볼게요. list. 한 번 더 list. 우리 리스트 목록 있죠. 뭐 고객 리스트 가져와, 고객 명단 가져와, 목록 가져와 이런 뜻이죠. 리스트, 장바구니 리스트 이런 말 쓰시죠. 목록이란 뜻입니다. 리스트. 이렇게 각 알파벳마다 소리 하나하나 뭐였지 생각하고 조합해봐서 읽는 것까지 해봤네요. 자, 우리 책 있으신 분들 연습 문제 2개 더 있어요. 2개 더 연습해 보시고 우리는 2단계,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단어를 읽어볼 건데요. 그 대신 제가 한글로 힌트를 주었어요. 우리 3개 중에 하나 고르기만 하면 돼요. 정답은 pond입니다. 자, P는 P, O는 어 발음, 입을 어 한 상태에서 아 발음이니까 저는 아라고 적었어요. N은 니은, D는 d 해서 pond. 우리 중간에 나온 N을 받침으로 적어줘야 우리말에서 자연스럽습니다. pond. 연못이란 뜻입니다. 제가 너무 판드라고 적긴 했는데 사실 정확한 발음은 입을 어, 입 모양을 만들어주고 그런 다음에 어, 아 발음이죠. 그래서 pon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번 따라 말해볼게요. pond. 한 번 더 pond. 네, 다음 단어 볼까요? 자, 이건 뭘까요? 정답은 drum입니다. 자, D는 D, R은 입을 우하고 혀를 말아서 R 발음이고 U는 어 해서 RU가 되면 r처럼 들려요. 입을 우하고 혀를 말았기 때문에 러보다는 러라고 들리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M은 미음인데 자연스럽게 드러 한 다음에 M 발음 입을 닫아주면 drum, 하고 받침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받침을 해줘야지 해서 해준 게 아니에요. 영어는 받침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 M의 입모양, 입을 닫고 음 하는 그 발음 소리만 내주어도 바로 drum 하고 자연스럽게 받침처럼 소리가 나요. 그래서 정답은 drum이었네요. 자, 좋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여러분이 단어만 보고 읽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3단계입니다. 각각의 알파벳 밑에 소리 적어보시고 합치면 어떤 소리가 될지 일시정지하고 한번 적어보세요. 되셨나요? 자, 첫 번째 단어부터 읽어볼게요.
S는 S, A는 A, A로 적으셨으면 됩니다. 자, N 밑에는 니은, D는 D 해서 요거 단어 합치면 어떻게 된다? Sand 이렇게 됩니다. Sand라고 적었으면 맞는 겁니다. 우리 단어 중간에 있는 이 N을 자연스럽게 받침처럼 적을 수 있어요. 따라해 볼까요? Sand. 마지막 D를 D 하지 않고 그냥 D. 가볍게 D 발음해 줄게요. 한 번 더. Sand. 모래라는 뜻이네요. 자, 다음 단어 읽어볼게요. 자, D는 D, E는 E, S는 S, K는 K 해서 desk, 책상이란 뜻입니다. 자, 맨 마지막에 나온 SK, 스크는 스크 하지 마시고 스크 하고 바람 소리만 내주시면 좋아요. 따라 말해볼게요. Desk. 한 번 더. Desk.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네 글자 단어 읽기 해봤어요. 7개 단어 총 살펴봤는데 볼까요? 첫 번째 단어 mask 였어요. 우리 얼굴에 쓰는 마스크. 두 번째 단어 belt. 중간에 나온 L을 자연스럽게 리을 받침처럼 읽어줬네요. Belt. 자, 그 다음 least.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st는 바람 소리만 st 이렇게 내주기. 그 다음 뭐 봤죠? Pond. 연못이란 뜻의 pond. 그 다음 drum 이렇게요. 자, 그 다음 sand 모래. 마지막 desk 책상까지 봤습니다. 이번에 네 글자 읽기에서는 N이나 M이나 L이 받침처럼 쓰여서 조금 어려움을 느끼셨을 수 있어요. 자, 이 받침 개념, 영어에는 받침이 따로 있진 않지만 이 L, M, N의 정확한 입모양 혹은 혀 위치를 만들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 귀에 받침처럼 들리게 돼요. 그래서 이걸 규칙으로 외우시기보다는 그냥 그 단어의 소리 자체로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받침 규칙 딱 정해져 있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규칙으로 외우시기보다는 단어로 아, 드럼은 drum 이렇게 읽는구나. 벨트는 belt 이렇게 되는구나. 또 sand 모래에 n 들어갔는데 이거 sand 하고 읽는구나. 이렇게 익혀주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까지 이 네 글자 단어 읽기 하면서 알파벳 소리 거의 복습에 가까운 시간이었어요. 그쵸? 각각의 알파벳 소리 뭐였지 기억해내고 각각의 소리 조합하면서 단어 안에서 읽는 연습해봤습니다. 우리 책에는 연습 문제 더 많이 나와 있죠? 그 연습 문제 다 풀어보시고 또 뒤에 보면 연습 문제에 나온 단어 전부 적으면서 연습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적는데 sand, desk, pond 이렇게 소리 내면서 손으로 써보세요. 그래야 눈으로도 보고 입으로는 소리 내고 귀로는 들으면서 기억하고 손으로는 쓰면서 하는 오감으로 단어 공부를 해서 더 기억에 잘 남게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날 건데요. 다음 강의에서는 영어 소리를 영어로 받아 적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그쵸? 제가 send 하면 여러분이 SAND 적어보는 그 연습 해볼 겁니다. 요것도 쉽지 않겠죠? 하지만 재밌겠죠? 그래서 우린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